자, 어제 저희가 준결승 두 경기를 보내드렸죠. 대성초등학교가 화정초등학교 같은 광주 지역의 팀이었는데 조금은 쉽게 승리를 따내면서 이렇게 결승에 올라왔습니다. 아, 충청북도 청주에 위치해 있는 학교가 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천구백칠십일 년에 창단을 했고요. 올해 또 일구 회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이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한 적은 없다고. 일 번 타자 정재훈, 이 번 노수민, 삼 번 김건휘, 사 번 박민서, 오 번 임동하, 육 번 이현진, 칠 번 김서영, 팔 번 백중휘, 구 번 황재상.
해요.
오늘의 선발 투수 이현진 선수 이번 대회 한 경기를 출전 일 이닝만을 소화를 했습니다.
오늘 선수입니다. 저 충북 석교초등학교는 보니까 그 선수층이 골라 고릅니다.
네.
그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고르기 때문에 크게 무너지고 몇 선수에 의존하지 않는 게 이제 이 팀의 색깔이죠.
음.
그렇죠.
천구백육십사 년에 창단한 대성초등학교가 되겠고요. 뭐 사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최근에는 이 큰 대회에서 우승을 한 적은 없습니다. 일 번 타자 이영수, 이 번 박재민, 삼 번 김근화, 사 번 이태훈, 오 번 박현우, 육 번 양준영, 칠 번 이주원, 팔 번 김두교, 구 번 강동현 선수.
입니다. 아무리 잘 던져도 삼 이닝 던지고 나오면 다음 투수 때 못 받쳐주면 또 뒤집어지고 <laughs> 좀 초반에 점수가 나더라도 또 후반에 분명히 역전을 시킬 수 있고 여러 가지 기회가 공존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육 할의 타율 홈런도 어제 기록을 했던 정재훈. 몸에 맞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아, 그렇죠.
도루 성공 정재훈.
야, 이영수 선수의 준비 동작이나 롱백 동작 굉장히 좋은데 <laughs> 뭐 정재훈 선수는 한 단계 높은 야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지금 쉽게 살거든요. 지금 뭐 동작 자체가 아주 빠르고 정확했는데
예, 풀카운트. 떨어지는 공에 지켜봤습니다. 노수민이 참아내면서 볼넷으로
예.
때렸습니다. 높게 떴고요. 포수 이영수 파울 지역에서 잘 잡아줍니다. 원아웃. 그렇죠. 밀어친 타구 이 루수 옆을 스쳐 지나갑니다. 그 사이에 이 루에 있던 주자 홈으로 가지는 못합니다. 그리고 삼 루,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아, 이건 좀 치명적일 수 있겠는데요.
지금 세웠어요. 근데 지금 뭐 동작 자체가 <laughs> 세웠는데
자, 초구를 때렸습니다. 높게 떴고요. 중견수 뒤로 담장을 넘습니다. 임동하의 스리런 홈런. 스코어 삼 대 영이 됩니다.
아, 어제도 <laughs> 사실 석교가 그랬는데 분위기가 넘어갔나 싶으면 바로 <laughs> 홈런을 쳤고 어제도 사실 홈에서 죽고 그냥 어 말하는 순간 홈런을 쳤는데 오늘 또 지금 주루사를 하고 분위기가 자칫 잘못하면 넘어갈 뻔했는데 지금 센터로 큼지막한 홈런이 나왔네요.
예. 아하. 아하.
예, 뭐 다섯, 여섯 명씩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유구까지 합치면.
자, 때렸습니다. 이번에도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네 타자 연속 안타. 석교초등학교. 네, 투수를 교체해주는 대성초등학교.
이태훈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이번 대회 네 경기 이 승 구와 삼분의 일 이닝, 평균 자책점은 제로입니다. 팔 번 타자 끌어당겼습니다만 삼루수 글러브에 빨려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쓰리아웃 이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하지만 임동하 선수의 쓰리런 홈런이 터지면서 스코어는 삼 대 영입니다.
지금 이제 제구가 얼마나 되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예. 자, 그러면서 결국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왔습니다. 밀어친 타구 좌측으로 날아갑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페어입니다. 일 루에 있던 주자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. 양준혁의 이 루타가 터집니다. 배트도 짧게 쥐고 있습니다. 자, 낮은 공을 때렸습니다. 이 공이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일 루에서는 아웃. 삼 루 주자가 그 사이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을 만회하는 대성초등학교 스코어는 삼 대 일.
지금 석교도 그 우익수를 정재훈 선수를 가져다 놓은 게 작전 이런 거거든요.
예.
이루수 역할을 하라고 갖다 놨고 지금 뭐 이주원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도리를 다 했고요. <laughs> 지금 거의 뭐 이루수 수비죠. 이루수.
홈이에요. 예. 헛스윙 삼진 아웃. 하지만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두교. 풀카운트. 이번에도 빠졌습니다. 타석에서 전념을 할 수가 있는 정재훈 선수입니다. 헛스윙 삼진 아웃.
어디든지 터질 수 있는 게 석교 초등학교거든요.
네. 가지고 있는 노수민. 자, 주자 스타트. 던지지 않습니다. 예. 자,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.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 루에 있던 황재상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. 아, 공이 지금 뒤로 빠진 사이에 삼 루까지 도전합니다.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안심을 할 수 없는 이주 감독. 자, 공 옆으로 튀었습니다. 그 사이에 삼 루자 홈으로 파고듭니다. 노수민의 득점. 스코어 오 대 일이 됩니다.
지금은 뭐 노수민 선수가 스타트가 아주 좋았어요.
또 대성 입장에서 어려워지는 거고요.
그렇죠.
아, 결국에는 볼넷입니다. 사 번 타자 박민서. 주자 스타트. 이 루 세이프입니다.
포볼도 많지만 그래도 굉장히 효과적인 득점률이에요.
오우. 네. 아하, 몸에 맞는 공이 나왔습니다. 예.
저희가 했을 때만 해도 데드볼의 반응이 그렇게 타자들이 민감하게 많이 안 했어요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떨어지는 공을 엉덩이에 빠지면서 밀어냈습니다. 그리고 애매한 위치에 떨어집니다. 자, 한 주자가 홈으로 파고듭니다. 한 점을 더 올리는 석교초등학교 스코어 육 대 일이 됐습니다.
지금 아주 손쉽게 석교는 좀 지금 또 조금 행운의 안타고 또 주자들이 발이 빠르기 때문에 뭐 감독도 과감하게 돌려서 지금 한 베이스가 지금 적점을 했거든요.
네.
물론 공도 놓쳤지만 잡았다고 해도 홈은 무난하게.
예. 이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스코어 육 대 일이 됐고요. 이제 타석에는 이현진 선수로 이어집니다. 오. 자, 공이 완전히 빠졌어요. 그 사이에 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한 베이스씩 올라갑니다. 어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간을 뚫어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루 주자는 삼 루에서 정지. 한 점 추가하는 석교. 스코어는 칠 대 일입니다. 아, 김근아 선수를 부르네요.
지금은 뭐 어쩔 수 칠 점에서 뭐 더 이상 준다는 건 사실 후반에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.
예.
판단을 한 거죠.
경기 마지막까지 김근아 선수가 던질 수는 없어요. 삼 이닝 제한이 있기 때문에.
예, 예.
자, 김근아 선수 이번 대회 두 경기 출전 오 이닝을 소화했고요. 평균 자책점 제로예요. 탈삼진 열한 개, 사사구 두 개.
뭐, <laughs>
압도적이네요. 예. 자, 김서영 선수. 어, 지금 연습 투구도 백십칠이 일단 나왔습니다. 일 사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스윙 백이십일 킬로미터.
뭐 김서영 선수 입장, 타자 입장에서는 지금 최고의 스윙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상황은.
예. 제이 구. 일 루 주자 스타트. 그리고 삼 루를 쏩니다만 세이프입니다.
지금 뭐 변화구까지 구사하기 때문에 김서영 선수가 <laughs> 어떻게 대처할 수가 없죠. 뭐 킥은 짧고 앞다리는 좀 열리지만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. 그리고
어우, 공자 뒤로 빠졌어요. 막아내지 못했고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.
학생 치고는 아주 이쁜 동작입니다.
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.
백일 킬로미터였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뭐
자, 밀어쳤습니다. 오른쪽 우익수 이동. 우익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. 이렇게 이닝이 마무리됐습니다. 하지만 이번 이 회 말 다섯 점을 올리면서 스코어 팔 대 일로 앞서가는 석교초등학교입니다. 번트 됐습니다. 번트 삼 루수 아웃입니다. 초구를 맞췄습니다. 다시 삼 루수 임동하 일 루에 길게 던지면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아냈습니다.
예, 타이밍이 안 맞아서 멈췄는데 뭐 배트 맞고 평범한 땅볼이 됐습니다.
예. 초구를 건드렸습니다. 다시 임동하 삼 루수 대시에서 잘 잡아냈고 처리를 합니다. 자, 이현진 투수 이번 이닝 공 네 개로 <laughs> 정리를 했습니다.
풀스윙을 하는데
자, 밀어친 타구 유격수 한번 공을 놓쳤습니다. 다시 잡아서 일 루 하지만 늦었습니다. 자, 오늘 구 번 타자 황재상이 본인의 역할을 잘 해내주고 있습니다.
하지만
주자 스타트. 이 루로 던지지는 못합니다.
볼을 할 수 있는 확률도 많죠.
예. 자, 바운드 높게 튀었습니다. 유격수. 아, 좀 기다렸어요. 강동현. 그래서 이 루에 있던 황재상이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스타트. 이 루 쏩니다. 김근화가 커트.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옆을 통과합니다. 그 사이에 모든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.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노수민 선수입니다.
아, 지금은 뭐 짧게 지금 타이밍을 끊어치는 타격이 아주 좋았어요. 오,
오! 자, 이번에 좀 위험했어요. 공 뒤로 빠졌고 이 루에 있던 주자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.
고 지금 쳐야 됩니다.
빠른 공 바깥쪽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. 타석에는 임동하 선수입니다.
어, 감정 조절을 하면서 또 본인 야구를 해야죠.
그렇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보크인데요. 좀 전에 이 이영수 포수가 왜 잠시 일어났을까요?
왜냐하면 지금 삼 루 주자가 스타트를 하는 척 했어요.
예.
그리고 혹시나 홈스틸을 할까봐 사실 삼 루 주자 스타트를 하면, 하니까 주, 근데 이제 못 보고 있었죠. 주자, 투수는.
그렇죠.
못 보고 있다가 던지려고 하는데 포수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.
예. 터치입니다. 낫아웃 상태에서 아웃 처리됩니다. 하지만 이번 이닝 삼진 세 개를 올리면서 김근화 선수가 이닝을 막았습니다. 이제 스코어는 십일 대 일 열 점 차입니다. 대구광역시장기 전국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 석교초등학교와 대성초등학교의 맞대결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노수민 선수가 올라온 석교초등학교의 마운드입니다. 이번 대회 두 경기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삼 점 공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투수 옆에 스쳐 지나갑니다. 이태훈의 안타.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자, 이태훈에 이어서 박현우까지 안타를 때리면서 연속 안타가 나옵니다. 대성초등학교.
지금 어떻게 보면 대량 득점을 하기 위해서 사실 이 하위 타선에 초점이 맞춰지는 게 맞거든요.
예.
왜냐하면 하위 타선에서 터져져서 상위 타선으로 갔을 때 사실 대량 득점이 나는 건데, 또 일, 이 점으로서는 하위 타선이 <laughs> 어떻게 보면 계속 하위 타선으로 이어진다는 게 팀 전체를 또 안정감도 줍니다.
예. 헛스윙 삼진 아웃. 결국 변화구로 삼진을 잡아내는 노수민 투수입니다. 이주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이번에도 땅볼인데요. 투수 직접 잡아서 일 루에 처리를 합니다. 자, 새로 올라온 노수민 선수가 이번 이닝 실점 없이 넘어갑니다. 여전히 스코어는 십일 대 일입니다.
대구광역시장기 전국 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대성초등학교의 학부형들 모습인데요. 지금 좀 많은 점수차 스코어 십일 대 일 열 점 차로 뒤지고 있는 대성초등학교고요. 대성초의 정규이닝 마지막 공격 시작되겠습니다. 석교초등학교는 문석준 투수가 오늘 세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.
<laughs>
변화구를 때렸습니다만 투수 옆을 스쳤고 이루수도 잡을 수 없었고요.
네, 근데 이런 큰 협회장기에 버금가는 큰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 참 또 다른 어떤 그런 메시지를 주는 거거든요.
음, 뭐 명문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기준이 되겠고요.
그렇죠.
삼 루수 정면 이 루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선 세이프입니다.
좋은 피칭을 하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땅볼입니다. 유격수 정재훈 침착하게 처리를 했습니다. 쓰리아웃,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. 스코어 십일 대 일, 석교초등학교가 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.
야, 어떻게 보면 초반에 대량 득점을 하면서 조금 생각하고 달리 쉽게 지금 우승을 차지했거든요.
예,
석교초등학교는 어제 마지막 그 여세가 오늘 경기에 바로 이어진 걸 절실히 보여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제도 뭐 옥산초등학교를 상대로 극적인 역전 승리였고 오늘도 대성을 상대로 십일 대 일 대승리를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하는 석교초등학교입니다.